이달 중 예정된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에서 이른바 동맹 현대화가 주요 의제가 될 전망입니다. 지난 관세 협상이 통상 분야에 집중된 만큼 미국은 이번 회담에서는 안보 분야에 상당한 압박을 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해수 기자입니다.
한미 양국이 이달 내 미국에서 정상회담을 개최하기로 한 가운데 구체적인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오는 15일 광복절 경축식 때 21대 대통령 국민 임명식이 열리는 만큼 그 이후인 이달 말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막판 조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날짜는 제가 확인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잘 조율되고 있습니다.
정상회담이 열리면 이른바 동맹 현대화가 쟁점 의제가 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방위비 분담금 증액과 함께 다른 동맹국들에게 요구한 것처럼 GDP의 5% 수준까지 국방비를 올리도록 강하게 밀어붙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한미군을 한반도 외 지역에 투입하는 전략적 유연성 수용을 촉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할 때 민감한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2차전지, 바이오 등 기업들이 경쟁력을
앞서 미국 측은 지난 관세 협상 과정에서 통상과 안보를 패키지로 함께 다루자는 우리 측 제안을 거절하면서 이번 정상회담에서 안보 이슈에 대한 대대적 압박을 예고했습니다.
통상 분야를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안보나 이런 문제들은 이제 뭐 오늘 함께 발표됐습니다만 한미 정상회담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논의가 될 것 같고요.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관세 협상의 세부 내용을 확정하는 후속 논의도 진행될 예정인데 양국의 해석이 엇갈리는 3,500억 달러 대미 투자펀드 수익 배분과 농축산물 추가 개방 문제 등을 놓고 신경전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OBS 뉴스 배해수입니다.